간단한 문제입니다. 일단 얘부터 풀어서 씁시다. 여기 K에다가 일부터 십구까지 차례대로 집어넣을게요. 자, 먼저 여기 K에 일을 대입하면 에이 이죠. K에다가 이 대입하면 에이 삼이 되고요. K에 삼 대입하면 에이 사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맨 마지막 K에 십구를 대입해 주시면 에이 이십이 되겠네요. 자, 마이너스. 여기도 K에 이부터 이십까지 대입하겠습니다. 먼저 K에다가 이를 대입하면 여기 이 대입해 주시면 에이 일이죠. K에다가 삼 대입하면 에이 이고요. K에다 사 대입하면 에이 삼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맨 마지막에 이십. 여기 K에 이십 대입하면 에이 십구가 될 겁니다. 자, 그럼 빼주시면 에이 투, 에이 투, 에이 삼, 에이 삼 이런 식으로 모두 지워지게 돼서 여기 에이 십구가 바로 에이 이십 바로 전까지 지워질 겁니다. 그러면 앞에 괄호에서 남는 건 에이 이십만 남고요. 뒤에 괄호에서 남는 건 에이 원만 남으니까 이거 둘만 계산하면 되겠죠. 삼십에서 십을 빼달란 얘기네요. 답은 이십입니다.